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오늘은 최근에 인공지능 관련 신사업으로 진출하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게이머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게이머코인이 어제자 기준으로 이 게이머 해쉬 기반의 보상풀을 곧 시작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죠. 자, 추가적으로 삼월 이일자에 이 게이머 해쉬 설립자가 인공지능 기반의 플랫폼을 곧 출시 예정이라고 발표했고요. 자, 특히나 게이머코인이 트위터상에 이렇게 게이머 해쉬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문구를 추가를 한 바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게이머코인이 인공지능 관련 메타로 분류가 되면서 일봉상 저점 대비했을 때 거의 사십 배가량 급등을 해주었는데요. 자, 델리시움 코인이 거의 저점 대비했을 때 약 육십 배가량 급등했으니까 이 게이머 코인이 거의 델리시움의 뒤를 잇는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텐데요. 자, 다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급등한다라고 해서 추가 매수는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알에스아이상 단기적으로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부 조정을 줄 확률도 상존하는 바이고요. 자, 그리고 열여섯 시간 전에 이렇게 게이머 해쉬 인공지능 어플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출시가 되었다라고 발표했고요. 오픈 베타가 거의 준비가 된 상황에서 향후에 정식 버전이 출시가 된다면 그때 본격적으로 이 차 급등 파동 크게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요. 자, 그래서 게이머코인 지금 급등할 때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 눌림 크게 줬을 때 점진적으로 분할 매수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저희가 게이머코인 향후에 엄청난 급등세 가져올 대형 호재를 선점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호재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게이머 보시기 전에 저희가 최근에 뜨거운 감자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 엑스알피 리플 관련 밈코인이 스코티 에이아이 밈코인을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선점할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인과 동시에 최근에 핫한 웹쓰리 기반의 밈코인이죠. 그래서 겹경사가 있기 때문에 어떤 메타가 가든 시세 분출을 크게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아까 델리시움 코인이 거의 저점 대비했을 때 약 육십 배가량 급등했고, 그리고 게이머 코인이 저점 대비했을 때 사십 배가량 급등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미 놓친 코인은 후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이거보다 더 갈 코인을 찾으셔야죠. 바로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제가 마지막으로 구매할 기회를 드리는 거고요. 자, 특히나 인공지능 시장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추정 규모가 이천십삼, 삼십 년까지 이경 원이 넘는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이경 원이면 미국의 한 해 지디피 삼 점 오경 원의 약 육십 퍼센트가량을 인공지능 시장이 점유하고 있는 건데요. 그만큼 전망이 매우 밝은 산업이고요. 연평균 성장세 또한 삼십칠 퍼센트가량 성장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인공지능 시장이 여러분들께는 둘도 없는 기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밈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게이머코인 잡아드리면요. 자, 게이머코인이 전체 기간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거의 천 원대 위에서 놀던 코인이었는데요. 자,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시즌 종료가 되고 나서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면서 거의 장기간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가 오늘 반등 나오면서 거의 저점 대비했을 때 약 사십 배가량 급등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특히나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저평가돼 있다라고 판단하는 알트코인을 저점에서 잘 매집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요. 특히나 게이머 코인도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절대 지금 가격이 메리트 있는 가격대는 절대 아니고요. 자, 게이머가 지금 현재 기준 시총이 이천이십칠억 원 수준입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시총이 백억도 안 되는 코인이었는데요. 자, 시총이 백억이 안 될 때 들어가셨어야 여러분들이 그 상승 차익을 다 드실 수 있었을 텐데요. 특히나 최근 일주일 동안 이백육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언제 물량을 다 털고 떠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그 리스크를 감수하지 마시고요. 자, 특히나 게이머코인은 최근에 인공지능 사업으로 분류가 되기 전에 이렇게 블록체인 기반의 컴퓨팅 파워 공유 플랫폼 관련 코인이고요. 그리고 게이머 해시에서 남은 유휴 전력을 사용해서 가상자산 채굴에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코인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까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셨다면 오늘자 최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손실을 쉽게 보지 마시고요. 저희가 게이머코인 사십 배 급등 우습게 생각할 수 있는 바로 이 스코티 인공지능 밈코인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구매할 기회를 드리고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스코티 에이아이 밈코인 잡아드리면서 게이머코인도 동시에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